요즘에 이 차량을 저희가 소개를 많이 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왜 소개를 못 해드렸냐면 하이브리드 차량은 10년에 20만 킬로 배터리 발전기 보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작년까지만 해도 쏘나타나 K5 1세대 모델들 하이브리드를 800만 원대 이 정도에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었어요. 이제는 이제 거의 끝물이 되다 보니까 보증이 끝물이 끝난 차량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요즘에는 소개를 못 해드렸었는데 옵션 좋게 추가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가지고 보증기간도 남은 차량이 키로수도 짧게 나왔어요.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깔끔하게 요거는 장점이 명확한 차량이니까 장점 하나 설명해드리면 이전비 40만원 면제 혜택이 있습니다. 요거는 어떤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매하셔도 참고를 하셔야겠죠. 둘째는 얘는 키로수가 13만 킬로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셋째, 무사고입니다. 외판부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넷째 장점은 용도 이력이 없어요. 다섯 번째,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보증기간 남아있다고 말씀드렸는데 13년 12월 등록된 차량이기 때문에 배터리 발전기 보증이 아직까지 한 3개월 정도 남아있죠. 요 3개월 굉장히 짧은 기간인 건 저도 당연히 아는데요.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매하시면서 구독자분들이, 고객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게 배터리는 괜찮아요? 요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작년까지만 해도 요게 800만 원대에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던 이유는 보증기간이 1년 넘게 남아있다라는 이유만으로도 800만 원을 넘는 가격을 주고 작년까지 많이 사가셨었는데 요 차량이 한 12년도에 가장 많이 판매가 됐다 보니까 대부분 다 보증기간이 끝났어요. 근데 이 차량은 보증기간이 남아있다. 가격 750만 원에 하이브리드 나온 것 자체로 저렴하죠. 근데 흰색 바디, 위쪽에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장점 소개 끝났기 때문에 앞쪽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앞쪽 라인, 전방 라인 하이브리드 차량인데 사실 키로수가 많지 않아요. 그렇죠? 앞쪽 라인 깔끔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 돌팀 현상도 거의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헤드라이트 굉장히 큰 편인데 끝쪽까지 백화 현상 하나 없이 진짜 깔끔하게 잘 유지되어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약 30% 미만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보게 되면 하이브리드 휠이 다치기 참 쉬운데 오히려 스크래치 적은 것 같아요. 정말 살짝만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미러에는 리피트, 조수석 쪽 깔끔하고요. 썬팅지 들뜬 부분 없고 뒤쪽까지, 위쪽까지 다 깔끔하게 이어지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어요. 외판부 상태는 제가 체크를 이미 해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보여지는 부분 전혀 없고 그냥 타고 내리면서 생기는 이런 문콕 정도만? 근데 이것도 그냥 의뢰 보여드리는 겁니다. 의무적으로. 아무것도 볼 게 없어요. 뒤쪽 라인 같은 경우에도 네, 외판부 컨디션 깔끔합니다. 여기 진짜 작은 실기스 하나 있는데 이 정도만 비춰주시면 되겠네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30% 미만 남아있습니다. 휠 컨디션 끝쪽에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 썬팅지 들뜬 부분 없고요. 자, 뒤쪽 공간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하이브리드 차량 요때 연식에는 요만큼의 공간 잡아먹음이 있는데 저 위에다가 그냥 신발 정도 올려놓으시면 될 수준. 근데 왜 추천드리냐면 LPG 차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가스통 들어오면 여기까지 다 들어오죠. 근데 얘는 수납 공간까지 해서 이렇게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LPG보다는 훨씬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운전석 쪽 라인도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이게 키로수 13만 키로, 뭐 사람들의 느끼기에 따라서 사실 다르겠지만 연식 대비해서는 굉장히 적은 키로수입니다. 하이브리드란 차 자체가 많이 타려고 사는 차인데 키로수는 굉장히 적은 편이고요. 이쪽에 1인 운전 위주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 게 요 끝쪽에 스크래치가 보여지죠. 타고 내리면서 생기는 부분, 여기만 유달리 많은 거 보면 1인 운전자 위주였던 차량인 것 같아요. 2열 상태 좋으니까 탑승해 보시죠. 자, 지금 제가 2열에 탑승을 하고 있고요. 2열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좋아요. 시트 컨디션 한번 쫙 보여드리면 시트 어디 찢어지거나 해짐 없이 진짜 딱 사용감 정도만 보여지는 수준 참고해 주시면 되고, 앞쪽에 크게 보여지는 발길질이나 스크래치 흔적, 또 참 좋은 게 위쪽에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어요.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요것도 개방감을 굉장히 준다. 2열에서 단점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참 애매한데 일단 컵홀더 공간 봐주시고요. 단점은 아니에요. 여기 스피커 그냥 구멍에 살짝 뭐가 막 살짝 살짝 껴있어요. <laughs> 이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있는 매물입니다. 1열로 넘어가시죠. 자, 여러분 제가 1열 탑승하고 있고요. 하이브리드 차량 이때 참 좋은 게 뭐냐면 기본 휘발유 LPG 차량이라는 옵션을 진짜 급이 다르게 넣어줬던 게 이런 걸 기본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키 들어가 있으니까 시동 걸어 볼게요. 자, 이게 시동 걸린 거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가운데 작은 LCD 창. 현재 실키로수 12만 9,283km, 아직 13만 km 안 달렸죠. 그리고 요 주행거리 한 번만 봐주세요. 227km. 요 정도 가지고 227km를 달릴 수가 있다. 사실 고속도로 가가지고 연비주행하게 되면은 더 갈 수도 있을 텐데 요거는 지금 기준으로만 딱 봤을 때는 저 정도로 227km까지 갈 수 있다라고 뜨죠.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평소에 오토에다가 위치시켜 놓고 타시면 되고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 보여드리면 요것도 굉장히 좋아요. 위에 그 뭔가 커버 같은 걸 씌우셨었나 봐요. 그래서 오히려 가죽 상태보다는 이쪽에 커버 자국이 살짝 남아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안쪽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국 정도만 남아있다 봐주시면 되고요.
요거 때문에 소개시켜 드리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보증기가 남아있는 와중에 너무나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굉장히 인기 있는 옵션이잖아요. 많이들 찾으시는 옵션이고, 또 흰색 바디의 조합으로 요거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죠. 사실 뭐 어떻게 상처내기 어려운 대시보드라서 그대로 깔끔하게 잘 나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도요, 아틀란 내비게이션 중에 신형 모델 들어가 있는 게 딱 보면 보여져요. 파인드라이브 뭐 지금 작동 상태나 연동 상태나 전부 다 깔끔한 차량이고, 볼륨 한번 들어볼게요.
네, 오렌지색 입고 오셔서 더 반갑네요. 손바닥 노래지실 때까지 맛있게 드세요.
네, 이거를 지금 제가 체크하는 이유는 사제 내비게이션이니까, 사제 내비게이션은 여기다 연동을 안 시켜 놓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사제 내비게이션이 좋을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좋은 내비게이션 매립해 놓고 핸들 연동까지, 내비게이션 연동까지 완벽하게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가져가면 좋다. 후진 기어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는데요. 요거 저희 번호판 가드 때문에 좀 가려진 거니까 후방 카메라 작동 상태는 멀쩡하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공조기도요, 풀 오토 공조기로 가져가시는 거죠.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 LCD 창에 연동 깔끔하게 잘 되고요. 조금만 틀어놓고 에어컨은 계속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었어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래쪽에 넓은 수납 공간, 넓은 수납 공간, 2구 컵홀더 공간, 열선 시트 전좌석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쪽 armrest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도 2열로 깔끔하게. 이 차량 지금 무사고 차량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 거는 다들 아실 텐데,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연비적으로 참 너무 좋은 차량이에요. 한 못해도 17, 16 이거는 공임연비가 찍힐 거고, 고속도로를 달리게 되면 그 이상으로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차량 필요하신 분들 이전비 40만원 면제 혜택까지 받으시면서 이 차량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연식 대비해서 너무나 짧은 키로수이기도 하고요. 자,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아무런 반응이 없죠. <laughs> 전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은 전기로 구동이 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방금 전에 엔진 시동으로 바뀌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전비 면제 혜택 40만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휘발유 차량 700만원대 알아보시는 분들 얘 710만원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근데 하이브리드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배터리 발전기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우측 하단 보시게 되면 이전비 혜택 40만원 받으셔서 얼마인지 다 정리해놨으니까 저 금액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우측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